여러분 되게 오랜만이에요. 제가 아시다시피 대학 교수들이 좀 되게 힘들거든요. 그래서 열심히 온라인 강의 준비하고 그리고 책을 읽어야 되는데 또 정리해서 말씀을 드리려니까 또 이게 정리 안 된 거 가지고 말하기도 어려울 것 같고 그래서 되게 고민했었는데 안 되겠다. 그냥 하자. 그래가지고 이 밤에 <laughs> 제가 온라인 강의 준비하는 그 툴을 이용해서 여러분하고 지금 만납니다. 뒤에 보이는 게 이제 그 PPT로 제가 작업한 내용이고요. 그러면서 한번 정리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오늘 가지고 온 책은 이 책이에요. 도서관에서 빌렸고요. 연체돼가지고 이제 제출해야 돼요. 반납해야 돼요. 그래서 안 되겠다 그러고 밤에 읽자 그러고 열심히 읽었습니다. 열심히 읽고 막 정리하고 그래가지고 여기를 여러분하고 지금 나누려고 합니다. 한번 볼까요? 어떤 내용이 있는지. 자, 이 책은 이렇게 되어 있고요. 메모의 마법. 그래서 정리를 해보면요. 종이 조각이 돈과 성공이 되는 메모의 마법이라고 제가 정리를 했어요. 원래는 펜 하나로 만드는 가장 쉽고 빠른 성공 습관 이렇게 돼 있고요. 제가 보기에는 돈과 성공 이렇게 연결해가지고 이걸 비즈니스 마인드로 하면 돈이 되는 거고 커리어 쪽으로 가거나 자기가 좋아하는 버킷리스트 쪽으로 가게 되면 성공한 인생 이렇게 되겠죠. 2020년 3월 18일에 1판, 첫판 인쇄했고요. 지금 아마 계속해서 평가가 굉장히 좋더라고요. 나오고 있는데 이 책의 주제는 뭐냐면 메모를 잘 하자 이런 얘기입니다. 메모를 어떻게 하면 잘할 것인가. 이 사람이 자기 경험을 통해서 어떻게 메모를 하는 것이 있고, 그리고 이 메모가 어떻게 그 개인의 성공으로 이끌어주는 영향력을 미치는가 이런 얘기예요. 메모를 자기가 10년 이상 했다네요. 그래서 메모를 굉장히 잘하는 여러 가지 방법을 소개하고 있고요. 메모가 진짜 좋다, 중요하다, 꼭 해라 이런 얘기를 하고 있고요. 그리고 맨 마지막에 얘가 이제 이분이 표현하고 있는 거가 100일 동안 내 삶을 바꾸는 100일의 메모해가지고 다양한 케이스를 소개하고 있어요. 그게 굉장히 제가 보기에는 이 책의 묘미가 아닌가 해요. 그래서 자기 자신의 경험을 정리하고 자기 감정을 정리하고 내가 친구들하고 어떤 관계를 맺었었는지, 내가 어떤 사람을 좋아하는지, 어떨 때 내가 가장 행복한지 그것들을 요약해서 쭉 정리하면서 자기 자신을 알아가는 그런 것들에 대해서 내용을 얘기하고 있어요. 그래서 제가 이걸 보고 나서 느낀 게 나이가 든 사람들에게도 필요하겠지만 젊은 사람들에게 참 필요하겠다, 그런 생각을 했어요. 그래서 자기가 앞으로 어떤 해야 할 비즈니스가 있거나 어떤 커리어 쪽으로 직장을 찾거나 아니면 어디 이직을 하거나 할 때 나를 분석하고 내가 어느 쪽으로 가야 되는가 알아차리고 그럴 때 참 유용하겠다, 그런 생각을 했고요. 비즈니스를 기획할 때도 참 좋은 것 같아요. 그래서 어떤 비즈니스가 왜 이게 되지? 이게 왜 사람들에게 인기가 있을까? 어떤 일을 할 때 내가 행복했지? 그리고 이걸 어떻게 관계를 맺을까? 그런 것들이 관련된 내용들이 쭉 나와 있습니다. 굉장히 따끈따끈한 책이고요. 자, 볼까요? 첫 번째는 메모의 기술에 대해서 설명하고 있어요. 일상을 아이디어로 바꾸는 메모 기술 해가지고 일상을 아이디어로 좀 바꿔보자, 그런 얘기들이 쭉 나와 있는데 제가 왔다 갔다 하네요. 예, 3단계 메모법에 대해서 설명합니다. 그래서 첫 번째로 이 사람은 이제 날짜하고 요약 부분을 여기다 이렇게 쓰고 한 페이지 이렇게 돼 있잖아요. 그 왼쪽 페이지가 있고 오른쪽 페이지가 있잖아요. 공책을 보자면. 근데 이게 같이 펴놓고 쓰는 것 같아요. 그래서 날짜를 여기다가 이제 그 날짜를 쓰고, 그 다음에 중심되는 제목, 사실, 일반화하는 게 좀 중요하더라고요. 일반화를 what, how, why 이렇게 세 개로 나누세요. 나중에 조금 더 설명하겠지만, 그리고 이걸 통해서 자기가 얻어낸 어떤 교훈이나 그걸 통해서 내가 어떤 행동을 하겠다 하는 쪽으로 바뀌어요. 이런 식으로 메모를 하자라고 얘기가 돼 있는데, 그걸 한번 샘플을 볼게요. 그래서 어떻게 하냐면 무슨 홍보 전략을 하나 세우는 거예요. 내가 홍보를 하는데 예를 들면 제가 서울에서 전단지와 함께 사탕을 줬더니 예를 들면 부산보다 2배 효과가 있었다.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러면 서울 사람은 부산 사람보다 선물을 주는 것을 더 좋아한다. 이렇게 결론이 내려지겠죠. 그러면 다음 홍보에도 과연 그럴까? 그러면 어떻게 하지? 다음에 예를 들면 내가 대전에 가. 그러면 대전에는 어떻게 될까라는 게 궁금하잖아요. 그래서 어떻게 하기로 했냐면, 아, 지역별 동향 데이터를 찾아봐야겠구나라는 결론을 얻게 되죠. 그래서 서울 고객의 평균 결제액이 부산보다 좀 낮았어요. 예를 들면. 그러면 서울 고객이 상품 가치를 확실하게 느끼도록 시각화하는 전략을 펴야겠다. 아까 왜 서울에서 전단지와 함께 사탕 줬더니 부산보다 2배 효과가 났잖아요. 그러면 서울 사람들은 전단지 주고 설명하고 이런 거보다는 자기한테 이렇게 실제적으로 이득이 되는 조그만한 거 확실하게 되는 사탕, 이걸 좋아한다는 얘기잖아요. 그래서 아, 이 사람들의 성향은 확실하게 눈에 띄는 어떤 결과치를 원하는구나. 그러면 홍보를 할 때도 뭐 광고를 할 때도 확실하게 이 사람들에게 얻어지는 유익한 거, 확실한 거를 선전하면 되겠구나라는 아이디어를 생각해내는 거죠. 그래서 얘가 이제 이 사람이 이제 이 메모를 하면서 정리하는 게, 아, 그렇다면 가상극장 공연을 할 때 상품권, 실제적으로 이 사람들에게 이득이 되는 상품권을 중간중간에 나눠주면 이 사람들은 실제적인 이득을 줬을 때 움직이니까 그러면 좋겠다, 이렇게 결론을 내리는 거죠. 그래서 라이브 홍보 방송을 할 때도 마찬가지. 보상이 없이는 지갑을 열지 않는 고객의 특성을 생각해서 중간중간에 확실한 아이템, 가상적으로 애매모호한 게 아니라 실제적으로 그 듣는 사람들, 고객들에게 실제적으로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는 실제 아이템들을 착착 주면서 홍보하면 더 효과가 있겠구나, 이제 이런 생각을 해낸다는 거죠. 이게 비즈니스를 계획할 때도 이런 메모에 의해서 이런 게 찾아진다는 거죠. 그래서 제가 보기에 이 책은 우리가 기억하기 위해서 메모하는 걸 얘기하는 게 아니고요. 우리의 생각을 정리하고, 그리고 우리 머릿속에 들어있는 것들을 쭉 정리해가지고 어떤 결론을 도출해 내기 위해서 메모를 쓰는 것에 대해서 설명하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우리가 기억하려고 적어놨다가 또 찾아보고 이런 얘기가 아니라 내 머릿속을 정리하고 새로운 아이디어를 찾아내고 그러면서 성공으로 가고 그러면서 돈도 벌고 이런 얘기를 하는 겁니다. 예, 좋죠. 깊이 있는 사고를 이끄는 메모 힘, 바로 그거죠. 사고를 깊이 있게 하고 정리정돈해 나가고 이런 아이디어를 찾아내고 이런 걸 할 때 메모를 하라는 거죠. 그래서 생각 정리하는 질문법을 일반화라고 얘기하는데요. What, how, why. 도대체 이게 뭔가 찾아보는 거죠. 도대체 이게 뭐지? 왜 이렇게 되지? 어떻게 하고 있는 거지? 뭐 그렇게 하는 거죠. 그래서 이게 도대체 무엇인가 특징 찾아보고 실제 사건 정리하고 그 다음에 얘가 어떻게 이렇게 구성이 됐는가를 찾아보고 그 다음에 왜 이런 일이 벌어졌는가를 찾아보고 이렇게 할 때 생각이 정리된다는 거죠. 그래서 어떤 걸 볼 때마다 그 사건을 파악한 what, 그 다음에 그 과정이라던가 전개 진행 단계라던가 이런 걸 보면 how, 그죠?
그 다음에 또 하나 나오는 게 이제 마지막으로 왜 이렇게 됐는가, 그렇다면 어떻게 될 것 같은가, 이렇게 정리해 가는 거가 생각 정리 방법으로 이 사람이 자기가 하고 있는 방법을 얘기하면서 제시합니다. 그래서 메모의 본질이 뭐냐면 우리가 미처 깨닫지 못했던 것들을 발견해내고, 그리고 어떤 사물과 사물이 연결되어 있는 연결고리들을 찾아내고, 그러면서 아, 이게 이렇게 되고 이렇게 되는구나 라고 정리해 나가는, 그게 이제 생각 정리라는 거죠. 그래서 이 메모의 법칙인 겁니다. 그래서 이 메모를 통해서 우리 머릿속을 정리해 나가고 나를 알아가고 그 다음에 사업에 성공도 하고 돈도 벌고 <laughs> 그런 얘기를 계속 하는 거죠. 나를 분석하는 메모의 시간, 이제 이걸 보면서 아, 상담을 하거나 내가 뭔가 우울에 빠져 있거나 어려움에 처해 있거나 그랬을 때 외부의 요인을 찾아가 상담을 하거나 비싼 돈을 주고 막 그러잖아요. 그럴 필요도 없을 수 있겠다. 평소에 이런 거를 잘하는 사람이라면 자기 자신을 정확하게 알고 있을 것 같고요. 그 주변에 있는 친구들도 정확하게 알 것 같아요. 그리고 나한테 이게 어떤 뭐죠? 과업 같은 거, 프로젝트 같은 거가 내가 해야 되는 과업이 발생했을 때 그거를 내가 어떤 사람이고 환경이 이렇고 우리 팀원들의 성향이 이렇기 때문에 이 일은 이렇게 진행해야겠구나라는 어떤 결론 정리가 이 메모를 통해서 나올 수 있겠다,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이 저자는요, 꿈을 현실로 만들어주는 메모의 기적이다, 이렇게 얘기하죠. 우리가 이제 제가 이 사진을 가져왔는데 이 할아버지인데 이게 현실이잖아요. 그렇지만 이렇게 꿈으로 만들어주는 거죠. 그래서 이게 이제 기적의 메모라는 거죠. 그래서 현실이 이렇게 어그러져 있지만 그 안에서 관계를 찾아내고 그리고 정리해 나가고 그래서 클리어하게 그 일을 해나가는 어떤 루틴한 방법들을 찾아내는, 우리 머릿속이요, 사실 빅데이터인 거 아세요? 우리 몇십 년 동안 쌓여있는 그 뇌 속의 데이터들이 무지무지하게 많이 쌓여있죠, 이 뇌가. 근데 이 빅데이터를 직관을 이용해서 3초 만에 내용을 착 끄집어내잖아요. 근데 이제 그거를 조금 더 정리해가면서 끄집어내는 버릇을 하면 더 정확한 데이터가 나온다, 이런 얘기로도 풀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버킷리스트를 제가 이제 얘기를 해보면 우리가 어떤 걸 이루기 위해서 꿈을 꾸잖아요. 그러면 그 꿈을 이제 구분해서 정리할 때 메모가 필요한데 이 사람이 제시하는 방법은 스마트예요. 그래서 자기가 하고 싶은 어떤 일을 정할 때, 내가 하고 싶은 거, 목표, 이런 걸 정할 때 specific, 구체적으로 해라. 그 다음에 꿈은 measurement 할 수 있어야 된다. 측정할 수 있어야 된다. 내가 이거를 달성했는지 안 했는지, 얼마만큼 달성했는지, 그게 이제 M이죠. Measurable, 측정 가능해야 되고, 그 다음에 achievable 해야 되죠. 달성 가능해야 되죠. 측정할 수도 있어야 되지만 내가 도저히 달성할 수 없는 목표를 내놓으면 안 되잖아. 이건 사업하고도 직접 연결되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사업이 이제 비즈니스가 돈이니까 이걸 제대로 하는 거면 여러분들의 경력이든 커리어든 사업이든 다 이 방법이 굉장히 중요하다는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자기가 해야 되는 어떤 목표는 specific 해야 되고요. 구체적이어야 되고요. 그리고 그 구체적인 목표 하나하나가 측정 가능해야 되고, 그리고 실제로 내가, 우리 팀이 달성 가능해야 됩니다. 그리고 내가 궁극적으로 이루고자 하는 어떤 목표와 연관되어 있어야겠죠. 나와 연관되어 있어야 되고, 뭐 내 주변의 팀과 연결되어 있어야 되고, 내가 속해 있는 어떤 조직과 연결되어 있어야 하고, 내가 궁극적으로 이루고자 하는 어떤 목표 지점과도 연결되어 있어야겠죠. 완전히 별개로 이루어지는 거를 목표로 두고 버킷리스트에 가서 하면 글쎄요, 그게 좀 감해지지 않을까요? 그리고 다 시간 제한이 있죠. 예를 들면 이걸 이루는데 이룰 수는 있지만 한 100년 걸린다. 그러면은 내가 할 수는 없겠죠. 그러면은 뭐 목표 지점을 100년으로 두면 내가 할 수 있는 부분은 10년 동안 요만큼, 그 다음에 그 다음 사람이 이어가서 이렇게, 그렇게 버킷리스트를 할 수는 있겠지만 나의 버킷리스트에는 time limit이, 시간 제한이 구체적으로 있어야겠죠. 이게 스마트입니다. 이것만 잘 봐도 상당 부분 자기가 이루고자 하는 어떤 프로젝트 목표나 꿈이 좀 정리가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이 저자가 하는 말은 자기의 목표, 꿈을 이루기 위해서는 자기가 해야 되는 to-do list, 할 일들, 과제들을 잘게 나누어서 이게 스마트하게 또 이렇게 정리해봐라, 이런 얘기입니다. 이게 제가 소프트웨어 공학을 했는데 프로그래머들이 프로그램을 짤 때도 이런 루틴을 사실은 따라가죠. 그래서 breakdown이라고 하는데 큰 업무를 쪼개가지고 막 하고, 그 다음에 그게 얼마나 달성됐는지 measurable하게 또 쪼개고 뭐 이렇게 나누는데, 그런 게 이게 메모를 통해서 이루어진다라고 저자는 지속적으로 얘기하고 있어요. 그래서 와, 이거 그림 좋죠. 예. 성공한 인생을 위한 메모 습관. 사실은 요즘 메모 잘 안 하게 되고요. 저도 이제 그 에버노트라고 혹시 아세요? 디지털에다가 기록하는 거, 그걸 쓰고 있고 그렇거든요. 근데 이걸 보면서 제가 그 생각을 했어요. 야, 나 에버노트 쓰는데 노트에다가 언제 정리해가지고 이걸 또 내가 언제 정리했는지 찾아보고 어떻게 그걸 하냐. 예, 그러면서 참 이 책을 내가 어떻게 소개할까 이런 생각을 했거든요. 근데 결국은 그거예요. 기억하기 위해서 메모하자는 얘기가 아니에요, 이 저자는.
결론은 뭐냐면 내 머릿속에 있는 생각들을 정리하기 위해서, 그리고 내 머릿속의 생각을 계속해서 발전시켜 나가는 훈련을 하기 위해서 메모하자라고 얘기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 사람이 팁을 얘기하자면 메모할 때 기분이 좋아야 되잖아요. 그래서 노트를 되게 쓰기 좋고 예쁜 노트를 산대요. 자기가 하드커버를 좋아하기 때문에 하드커버 노트를 사서 굉장히 기분 좋게 메모한다고 해요. 괜찮은 방법인 것 같죠. 그래서 여러분들도 한번 메모하는 습관을 가지고 자기 머릿속을 좀 정리해보고, 하루도 정리해보고, 내가 어떨 때 행복한지도 좀 정리해보고, 어떤 프로젝트가 떨어졌다면 그거를 어떻게 구현해 나갈지도 정리해보고, 괜찮은 방법인 것 같아요. 자, 오늘은 메모의 마법, 이 책을 소개해드렸습니다. 좋은 시간 됐길 바라고요. 여러분들도 메모 한번 오늘 해보고 그 메모를 통해서 성공하는 직업, 성공하는 인생이 되길 바랍니다. 안녕.